오늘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진짜. 오늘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들. 나 솔직히 비달이 나올 것 같아 느낌이. 비달이 뭔가 나올 것 같은데. 한 방, 두 방, 3, 3, 세 방, 1복, 네 방 할 때 이거 붙어봐. 붙어라 차라리. 붙! 와, 강화 이거 씨. 오늘 아닌가? 오, 붙어버리네 이거. 아, 근데 오히려 좋아. 왜냐하면 이게 그 강화라는 게 또 너무 펑펑펑 되면 안 돼, 여러분들. 너무 펑펑펑 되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차라리 붙는 게 좋아요. 진짜. 풋! 2보! 오는 것 같은데 지금? 아, 진짜 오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. 오케이. 붙을 것 같은데? 아, 붙을 것 같은데 지금. 살짝. 느낌 좋아요. 오늘 나온다. 오늘 10카 나온다. 오늘 10카 나온다 진짜. 오늘 10카 나온다 진짜. 오늘 나 진짜 10카 나온다 여러분들. 나 오늘 자신 있어 지금. 이 국화도 붙었기 때문에 통뿌형님 오늘 이거 내가 붙였다 하면 통뿌형님 엄청 기뻐하실 것 같은데? 아! 아니 이거는 안 기뻐해 여러분들. 아니 이게 뭐야 이게. 아! 아! 아니 이건 아니라니까. 아 진짜. 아 이거는 슬퍼하신다고. 이거는 이거 아니야. 아 근데 오늘 스케줄 마감이에요 형님. 근데 제가 오늘 또 스케줄 마감이라서 형님. 느낌 오는데 진짜? 나 느낌 오는데? 왜 붙을 것 같지 진짜? 나 하나 나올 것 같아 여러분들 진짜. 거짓말 아니야. 이게 오히려 나는 붙는 게 좋아 여러분들. 차라리 이 국화가 아까 붙었잖아요 여러분들. 차라리 그 붙는 게 좋다니까 강화가. 어?
오케이! 모레노 먼저. 굴맨으로 간다. 굴맨으로 간다. 솔직히 요건 기대 안 해요, 여러분들. 솔직히 제가 요거는 기대 안 해요, 여러분들. 요거는 솔직히 기대 안 합니다. 한 번 더. 나이스. <laughs> 나올 것 같다. 나올 것 같은데, 진짜? 어? 나올 것 같은데? 화장실 버프. 자, 클릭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축구 봐야 되는데. 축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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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구. 축구! 아. 그냥 이거 한번 no skip을 한번 해볼까? 스킵! 아, 안 된다, 씨. 아, 이 강화, 씨. 아니, 아까 어떻게 붙었지? 아니, 아까 어떻게 붙었지? 우리 마빡님 팬님 어서 주고. 어? 일복? 아, 나 비달 붙이면 돼. 나 이거 붙을 것 같은데? 오늘 비달 나오나? 가자! 비달! 한 번 더! 아, 비달 나온다, 비달 나온다, 비달 나온다, 비달 나온다. 비달 나온다, 비달 나온다. 요거만 붙어도 형님 진짜 살짝 내가 없을 때 이거 한 번만 제발 시카! 야! 아, 안 붙는다 진짜 시카. 진짜 안 붙는다. 시카는 벽을 느낀다. 벽을 느껴, 벽을 느껴. 제발! 아, 시카는 하지 마세요. 다 틀려서 거. 아, 시카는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아, 10카!